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중국이 엔비디아에 도전한다. 베이징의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가 힘든 주를 보내는 이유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다룬 중요한 국제 경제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국이 엔비디아에 도전한다. 베이징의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 라는 주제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중국이 미국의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를 겨냥한 반독점 조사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분석하고 있습니다. 첫째, 엔비디아와 중국의 갈등 배경. 우선 중국이 왜 엔비디아를 겨냥했는지부터 살펴볼까요? 중국은 최근 미국의 반도체 공급망 통제 강화에 반발하며 엔비디아와 이스라엘의 멜라녹스 테크놀로지스 간의 합병에 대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 조사는 엔비디아가 이천이십 년에 완료한 거래와 관련된 반독점 구제책 위반 여부를 확인하는 것인데요. 그 의도가 단순한 규제 차원을 넘어서 있다는 분석입니다. 둘째, 베이징의 세 가지 시나리오. 중국의 이러한 조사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세 가지 가능성을 살펴볼까요? 협상 카드로 활용. 중국은 미국 행정부와의 협상에서 이 문제를 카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엔비디아에 막대한 벌금을 부과하고 이를 통해 미국의 기술 통제에 대한 협상력을 높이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벌금 부과 후 시장 유지. 두 번째 시나리오는 단순히 벌금을 부과하고 사건을 마무리 짓는 것입니다. 중국 내 엔비디아 매출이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벌금을 내고라도 시장 입지를 유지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를 넘은 보복. 세 번째 시나리오는 중국이 지나친 보복 조치를 취해 역효과를 낼 가능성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기술 기업들을 강하게 압박하면 이는 미국의 반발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더 강력한 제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중국의 전략이 역효과를 낼 가능성. 그렇다면 중국의 이러한 움직임이 왜 역효과를 낼 수 있는 걸까요? 미국은 엔비디아 같은 기술 기업을 자국의 핵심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를 과도하게 압박하면 미국은 중국 기업들의 글로벌 활동을 더 강하게 제한할 명분을 얻게 됩니다. 예시 과거 사례. 이천십팔 년 중국은 미국 기업 마이크론에 대해 보복 조치를 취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은 중국을 더 강하게 견제하며 반도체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넷째, 중국 경제에 미칠 영향. 중국의 반독점 조사가 단순히 외국 기업에 대한 견제가 아니라 자국 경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글로벌 투자자들은 중국의 이러한 움직임을 보고 중국 시장에서의 리스크가 크다고 판단하여 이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미 구조적 쇠퇴에 접어든 중국 경제에 이런 요인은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결론. 베이징의 선택. 결론적으로 베이징의 이번 조사는 전략적 계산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미국의 기술 지배력에 도전하려는 의도는 분명하지만 과도한 보복은 오히려 자국 경제와 글로벌 입지에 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처럼 중국이 엔비디아를 겨냥한 반독점 조사와 그로 인한 국제적 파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주제는 앞으로도 기술과 경제 분야에서 중요한 이슈가 될 것으로 보이니 여러분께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는 비트코인의 최근 하락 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 비트코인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가 힘든 주를 보내는 이유를 바탕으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어떤 이유로 하락했는지, 그리고 향후 전망은 어떤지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 비트코인은 올해 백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강력한 회복세를 보여줬지만 최근에는 심리적 지지선인 십만 달러 아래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특히 금요일 아침에는 약 구만 오천이백삼십칠 달러로 이십사 시간 동안 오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하락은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계획 축소 발표와 맞물려 발생했는데요. 이는 주식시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둘째, 하락의 주요 원인. 비트코인의 하락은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페드의 금리 인하 계획 축소. 연방준비제도는 이천이십오 년에 금리 인하 횟수를 줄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에서는 금리가 당분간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라는 우려가 확산되었습니다. 이는 주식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플레이션 지표의 영향. 십일월 개인 소비지출 피씨이 가격 지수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페드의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질 것으로 보았습니다. 인플레이션이 페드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여전히 상회하고 있다는 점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셋째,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 압박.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이번 페드 발표와 주식시장 폭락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번 주 수요일 하루에만 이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하며 지난 십오 년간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의 하락폭이 주식시장과 유사했지만 더 큰 변동성을 보이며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넷째, 시장 전문가들의 분석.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의 하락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에프엑스피알오의 알렉스 쿠프치케비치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주식과 유사한 패턴을 보이지만 변동성이 더 크기 때문에 하락폭도 큽니다. 그는 비트코인이 과거에도 연말에 심리적 저항선을 앞두고 유사한 우유부단한 움직임을 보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에도 십만 달러를 돌파한 후 조정이 발생했으며 이는 과매수 상태와 숏 포지션 청산의 결과로 보입니다. 다섯째, 향후 전망 순환성의 반복. 비트코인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내년에 가격 상승이 다시 가속화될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쿠프치케비치는 이번 조정은 비트코인의 순환적 특성의 일부이며 향후 상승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규제 완화 기대감은 비트코인의 중장기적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째, 결론. 비트코인 앞으로의 방향은? 이번 비트코인의 하락은 페드의 금리 정책과 인플레이션 지표 같은 것이 경제 요인에 의해 발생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강한 상승 동력을 가지고 있으며 내년에는 더 큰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이러한 변동성을 이해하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